안녕하세요. 포드 스토리 양팀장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9월 프로모션 안내 이전에 지금 자동차 업계 상황을 짧게 안내를 드리면, 반도체 이슈 문제로 차량 수급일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재고가 있으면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 지금 현재는 3개월 또는 6개월 그 이상 걸리는 차들도 있어서 굉장히 배가 많이 고픈 상황입니다. 반도체가 좀 원활하게 공급이 잘 돼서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브랜드들도 차량 수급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전시장 현재 상황입니다. 일단 전시차는 코세어가 한 대가 있고요. 저기 보이는 익스플로러는 전시차가 아니고 저희 시승차를 가져다가 지금 놔뒀습니다. 저희가 통상 6대가 풀로 들어가는 전시장인데 코세어 한 대, 보시면은 익스플로러 번호판 달려있는 시승차로 한 대 이렇게 있습니다.
Here's the introduction.
익스플로러 9월 프로모션은 2.3 모델 기준으로 현재 200만원 할인입니다.
For look for a small wave.
거기에 양팀장 추가 프로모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고요.
See if the lake is friendly enough.
익스플로러도 현재 대기를 거시면 빠르면 2개월, 조금 걸리면 3개월 정도 예상이 됩니다.
Strong winds aren't recommended. Should I try? And then
익스플로러 어느 정도 고민하셨다면
눈앞의 한계를
빠른 선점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있는 그대로 마주할 것. 탐험. 그 끝에 최고의 나를 만나다.
Ford Explorer.
코세어 8월달과 동일하게 100만원 할인 들어가고요.
세상에 따를 필요는 없잖아.
양팀장 추가 프로모션 내용 있고 평생 엔진오일 쿠폰 이번
너만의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도록.
The all-new Lincoln Corsair.
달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연락주세요.
Lincoln.
저도 가지고 싶은 차 머스탱 9월 프로모션 100만원 할인 들어가고요. 동일하게 양팀장 프로모션 들어갑니다. 아, 5.0 꼭 갖고 말 테야.
Express your identity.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Mustang.
네, 이상 9월 프로모션 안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안내드린 차량은 그나마 계약하고 인도까지 힐이 빨리 걸리는 차들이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빨리 좀 그나마 드릴 수 있는 차량들. 그 외의 차량들은 현재 저희가 5개월, 6개월 여유있게 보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는 쑥스럽고요. 그냥 포드가, 링컨이 언젠간 좀 사야 되겠다, 아니면 주위에 누군가 보고 있다 그러면 찾기 쉽게 그냥 나중에 볼 영상 정도만 저장해 주십시오. 네, 이상 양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